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욥기 19장 9장 19절에서 26절 9월 25일 주일 아침입니다. 뭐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 좋고 또 특별히 욥기는 인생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지혜를 가집니다. 딱 떨어지게 뭐 하나님의 말씀 명령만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그 고민과 고뇌, 어떤 그 굉장히 고통들을 다 담아서 인간의 입장에서 또 질문하고 인간이 질문하고 그런 욥의 질문 또 서로의 어떤 답변, 그래서 인생이 생각하고 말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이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죠. 바로 이게 욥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스스로 어떤 하나님에 대한 결론을 내리는 놀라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인생에 대한 그런 답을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19절 보겠습니다. אם 만일에 레 뭐뭐에게 코아는 능력이죠. 힘이죠. 힘이 אמיץ, אמיץ는 이제 강하다 이 말이죠. אמץ, 강하다, 힘을 강하게 하여도 הנה 보니 또 보아라, 보아라. 그리고 만일에 למשפט 심판 또는 공의가 있어도 또 공의로도 누가 그 다음에 יודידני 나를, 여기 이제 원형이 야다가 아니고 יעד예요. יעד. יעד는 designate, 지명하다 이런 뜻도 있고요. 여기 이제 소환하다로 봤는데 <clears throat> 어근을 여러 가지로 이제 볼 수 있는데, 자, 우리 책에는 여러분들이 보면 누가 소환할 수 있는 יעד, יעד로 봤죠. 예, יעד는 designate, assign, 사람을 누가 나를 소환할 수 있는가. 그 말은 이제 마치 검사가 소환하듯이 죄에 대해서 심판할 자는 소환해서 심판할 자는 없죠. 뭐 우리가 사회의 법을 어긋났을 때는 사회에서 소환하지만 어떤 개인적인 양심이나 뭐 이런 부분은 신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소환하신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요 단어의 어근은 바꿔야 되겠네요. 만일에 그리고 צדק 내가 의로워도 1인칭 미완료 פי 내 입이 그 의로워도 20절에 어렵다고 해도, 아, 여기까지 끊어야 되겠네요. 어려워도 입이 그 다음에 רשע, רשע는 여러분들이 이제 רעה ריש עין רע 아가 악하다, 그리고 רשע ריש שין עין רשע 사악하다 또는 유죄가 되다. 그래서 보통 רשעים, 시편 1편에 רשעים 이런 거는 그냥 죄인 정도 하면 안 되고요. 사악한 자 또는 범법자 또는 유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criminal 있잖아요. 죄를 지어가 뭐 전과범 이런 것을 רשעים. 그래서 내 입이 내가 의로워도 내 입이 만일에 그것이 나를 유죄가 되게 하면, 그죠? 그런 뜻이죠. 예, 내 입이 나를 정죄하면, 내 입은 나를 정죄하고 그리고 תם, 말로서 내가 죄를 짓지 않을 수 없다 이 말이죠. תם, 내가 온전해도. 그리고 아카스죠. 아카스. 아카스는 여기 뜻이 아카스는 비난받다, denounce, crooked. 그리고 guilty, 이것도 비난받다. 라샤하고 비슷한 뜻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 죄로 비난받을 것이다. 아카시. <clears throat> 아샤크도 있고요. 단어가 비슷한 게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그것은 나를 비난할 것이다. 나는 비난받을 것이다. 자, 19절 20절 한번 읽고 지나갑니다. אם לכוח אמיץ הנה ואם למשפט מי יודעני אם אצדק פי ירשיעני תם אני ויאה כשני. 자, 21절 תם, 나는 온전해도, 여기 이제 탐이란 말 많이 나오죠. 이것은 이제 욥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내가 온전하다, 뭐 어떤 그런 어떤 당당함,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산다는 우리의 탐 있죠. 그렇게 해도 לא אדע, 나는 그리고 אדע 알게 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אדע는 보통 야단데 알지 않는다. נפש 내 생명이 알지 않는다, 고려하지 않는다. 그리고 מאס는 거절하다. 나는 거절한다. 나의 삶을 거절한다. 그래 이 말은 이제 내가 살기 싫다는 거죠. 굉장히 이제 어떤 우울증을 지나서 공황장애를 지나서 이제는 뭐 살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된 그런 상황입니다. 너무너무 나의 기대와 다르게 상황이 흘러가고 또 자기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는데 좋은 선한 그런 결과보다는 결국은 심판의 어떤 친구들의 정죄로 나오니까 굉장히 이제 억울한 느낌을 가지면서 죽고 싶다. 내가 온전하여도 그것을 내가 주장하거나 내가 알게 하지는 않는다. 고려하지는 않는다. 알게 하지는 않는다. 내 생명이 참 내 חיי 살기를 거절한다. 자, 22절 אחת 하나이다 היא 그것은 על כן 그러므로 특별히 그 욥기에서는 단어는 좀 다양한데요. 문장은 굉장히 단순해요. 하나하나 끊어서 해석하면 돼요. 내가 אמרתי, 내가 또 말했다. תם 또 나왔어요. 탐이란 단어가 굉장히 이제 욥한테는 많이 사용되는 단어다. 온전하다 또는 뭐 우리나라 성경에는 뭐 순전하다, 뭐 완전하다, 완벽하다 이렇게 완벽하다까지 가면 안 되고 그냥 좀 온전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리고 그 다음에 22절 온전한 자나 또한 רשע 범법자, 유죄한 자, 사악한 자, 그는 그리고 מכלה. מכלה는 그 뭐냐면 22절에 멸하신다. 여기 보면 כלה죠. 예. כלה 멸하시는 분사형 분이시다. 그분은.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자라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서도 심판을 받지만 하나님의 어떤 심판자에 대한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만일에 그 쇼트는 이제 재앙 같은 거예요. 갑자기 들이닥친 쇼트. 우리나라 뭐 쇼트, 전기 뭐 쇼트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쇼트, 이 히브리어의 쇼트도 어근이 뭐 홍수라든지 flood 뭐 그런 의미도 있어요. 홍수라든지 그런 것들이 갑자기 들이닥쳐 가지고 ימית 이제 죽게 한다 뭐 그런 말이죠. 갑자기 죽게 하여도 פתאום도 갑자기 suddenly란 말이고 죽어도 재앙으로 인해서 갑자기 죽어도 그리고 למסת מסה 갑자기 죽어도 예, 갑자기 죽게 하여도 무죄한 자, נקי는 이제 보통 죄가 없다 이 말이에요. נקה נקיים이니까 죄가 없는 자들의 מסת 그러한 절망을 לעג 그리고 לעג 비웃는다. לעג는 보통 이제 조롱하다, 비웃다. 그래 그거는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얼마든지 전혀 뭐 물론 뭐 인간이 죄인이기 때문에 죽어도 마땅하죠. 죄의 삯은 사망이니까. 그러나 죄인 중에서도 그래도 뭔가 바르게 살라 하고 또 윤리적으로 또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공헌을 끼치는 사람도 많지 않습니까? 신앙인 외에도 그렇게 이제 살아가는 사람 중에 무죄한 남에게 특별히 피를 흘리지 않은 그런 מסת 그런 사람의 절망도 비웃는다. 그 말은 이제 참 갑자기 홍수를 당한다든지 뭐 지진을 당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 많잖아요. 그래 죽는 사람도 있고 그렇게 갑자기 들이닥친 예, 그런 쇼트 재앙, 즉 뭐 홍수 같은 그런 재앙을 통해서 죽어도 정말 거기에 절망에 대해서 비웃는다. 결국 사람들은 거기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심판으로 생각할 수 있고 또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을 이제 욥이 변호를 하면서 설명합니다. 24절. 자, 그리고 ארץ. 자, 오늘 26절까지요. 땅은 נתן 준다, 그죠? 땅은 준다. 뭐를? יד 손에 רשע 유죄한 자 또는 범법자 이런 사악한 자들의 손에 준다. 뭐를 줍니까? 땅은 뭐를 줘요? 24절에 여기 보면 땅은 넘어간다 이 말이죠. פני 면에 שפוט. שפוט는 넘어가도 그리고 그 땅의 셰포트는 판사들의 재판관들의 얼굴을 가싸 덮으신다. 덮으신다. 가리신다. 그가 가리신다. 이 그는 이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이제 모든 것에 주권을 가지고 있다. אם לא 하지 않아도 그 다음에 אפוא מי הוא 그가 아니면 누군가, 그분이 누구신가. 그 다음에 אפוא 만일에 그가 אפוא 하지 않아도 여기 보면 땅이 사악한 자에 넘어가도 예, אם לא 예, אפוא 알겠는가? 그분이 아니시면 누구이시겠는가? 여기 אפוא는 이제 보통 그러나 אפוא라는 이 단어가 אפוא요 단어 자체가 so then 예, 그렇게 많이 자주 나오는 단어는 아닌데 אפוא라 하면 그러면 그렇지 않는가? 그분은 그분 누가 그분이 아니신가? 예, אם לא אם לא도 아닌가고 그러면 뭐 그렇게 되죠. 그러니까 24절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말인데 무슨 말이냐면 땅이 이제 그 사악한 자의 손에 넘어간다. 넘어가도 그래도 그 또 심판자의 그 얼굴을 가려도 그죠? 심판자의 얼굴을 가리실 수도 있다. 하나님은. 그러면 אם לא 아닌가 אפוא 누가 그가 아닌가? 예, 그러면 그가 아닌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시는 것이 아닌가? 이건 무슨 뜻입니까? 부조리가 많다는 거죠. 예, 사악한 자에게 땅이 넘어간다는 것은 굉장히 이제 빼앗든지 뭐 강탈하든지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심판자들은 또 편을 들어주니까 재판관들은 부자의 편을 들고 그래가지고 유전무죄 뭐 이런 것처럼 무전유죄처럼 그 당시도 그랬어요. 판사들 이런 사람들의 어떤 얼굴을 가려버린다. 가린다는 거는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주석을 아침에 한번 찾아봤어요. 주석을 찾아봤는데 하틀리 주석을 찾아봤는데 이 사람도 이제 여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주석은 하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대충 그 문맥만 설명하고 있는데 이렇게 해놨어요. Oppression is rampant. 그러니까 굉장히 압제가 팽배했다는 거예요. The masses, 많은 사람들이 exploit, 남들한테 당하고 착취당하고 all avenue of redress are shut off. 그래서 이런 걸 모든 걸 끝내기 위해서 such rulers, 그런 통치자를 release, 완전히 끝내버리는데 그들의 cruel exercise, 굉장히 잔인한 행동들 of power, 그런 권력을 행사하는 그런 데 대해서 이제 굉장히 잔인한데 하나님 이런 걸 끝내기 위해서 그런 심판자들 또는 뭐 이런 사람들을 가린다. 그래서 이거는 뭐를 연상하느냐면 주석에도 없는 내용이지만 이제 이건 제가 생각하는 건데요.
당시에 이제 여러분들이 아마 사람들을 데리고 갈 때 이거 참고로 성경에도 나오는 거잖아요. 에스더에서 보면 하만 같은 거 얼굴을 가려가지고 데리고 갔잖아요. 그죠? 마치 오늘날 뭐 갑자기 뭐 스파이가 와가지고 얼굴을 가리고 데리고 가고 외국에서 뭐 사람들 납치할 때 이런 얼굴을 데리고 간다는 거는 결국 죽이는 거죠. 가싸 얼굴을 데리고 얼굴을 가리고 결국은 그런 심판자들도 잘못된 심판 이런 것들을 하나님 끝내시는 분이 누군가? 바로 그러면 מי הוא 그분은 누구신가? אם לא 그분 아니신가? 이게 이제 결론이에요. 그래서 욥이 진짜 하고자 했던 말이 뭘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장하고 계신다. 억울한 일도 있고 여기 보면 갑자기 막 죽는 일도 פתאום 갑자기 막 재앙으로 죽는 일도 있고 피 없는 이 נקי 무죄한 자의 그런 여러 가지 어떤 절망들도 조롱받는 일도 있고 자기의 어떤 상황들 욥은 이런 걸 이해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이 고난을 당한 이유가 뭐냐면 그전에는 나의 측면, 사람은 특이하게 나의 측면, 나의 상황만 알고 있지만 그러나 어떤 어려움을 통해서 그 사람들을 보게 되는 거죠. 예, 그 자리에 서게 되는 거죠. 욥이 지금 고난을 통해서 세상을 새롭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일반적인 논리의 세상만 있는 것이 아니고 정말로 이렇게 이제 압제당하고 고통당하고 이런 세계가 있다. 그리고 자기도 그 세계에 발을 들였고 뭐 나름대로 이렇게 אני תם, אני תם 두 번이나 쓰고 있잖아요. 나는 온전하다. 뭐 참 죄가 없다. 이런 이 정도의 어떤 그런 삶을 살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정말 나는 죽고 싶은 상황이 됐고 정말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 이제 욥의 complaint 어떤 한탄과 자신의 어떤 내용들을 말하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런 인생에 대해서 ימי 나의 인생은 קלו, קלו는 קלל이 이제 가볍다, 빠르다 이 말이죠. 빨리 간다, מן, 니, 뭐뭐처럼 רוץ, רוץ 달려가는 그런 것과 같이. 그리고 ברח는 이제 도망가다 그것들은 לא 그래서 ראו 볼 수 없다. 여기 보이지 않는다 이 말이죠. 3인칭 복수 그것들은 보이지 않는다. 뭐가요? 그것들이 뭡니까? טובה 좋은 것들. 그래서 여기 좋은 것들을 뭐라고 이제 번역해야 되느냐면 제가 볼 때는 이제 행복, 좋은 날들, 뭐 좋은 거. 이 טוב는 뭐 좋은 행복이란 뜻도 있어요. welfare 이런 뜻도 있고요.
그러니까 참 욥의 한탄은 뭐냐면 날들이 뛰는 자보다도, 여기는 뛰는 자보다도네, 민보다도 빨리 간다. 그러니까 날들이 뛰는 자, 뛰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뜁니까? 우리가 마라톤 뭐 2시간 안에 주파하면은요, 뭐 42.195 뭐 나눠보면 나올 거 아닙니까? 대충 제 생각에는 뭐 그렇게 달리면 1시간에 예, 42.195니까 2시간, 1시간에 뭐 거의 20km 뛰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뭐 30분에 한 5km, 30분에 5km 조금 더 뛰고, 30분에 뭐 하여튼 뭐 그렇게 이제 아니죠. 하여간 뭐 계산이 나오죠. 다시 이제 생각해 보면 20km를 1시간이고 10km를 예, 30분이죠. 10km. 보통 우리가 10km 한 30분 걸리는데 한 두 배로 빨리 뛰어야 되는 거죠. 평소 뭐 한 10몇 킬로 정도 뛰어야 되겠죠. 20km까지는 안 돼도. 하여튼 뭐 그 정도 뛰는 것처럼 예, 빨리 지나간다. 인생이. 정말 뛰는 것보다 빨리 지나간다. 이게 이제 인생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론은 חלף는 여기 보면 26절에 חלף 그리고 עם אוניות 배들이죠. 배들과 함께 예, חלף는 말 그대로 지나간다, cut through 잘라가지고 간다. 그 다음에 에베가 이제 여기 나오죠. 파피루스라는 거는 이제 그 갈대 있잖아요. 갈대 그것이 נשר, נשר는 그 독수리, 예, 독수리 같이 갈대의 배 같이 빨리 간다. 또는 독수리가 그 다음에 יתושי, תושי는 이제 사냥감을 이렇게 채는 거죠. 독수리가 채죠. 뭐를 알레 위에 먹잇감 위에 채내는 것과 같이 그렇게 또 배가 파피루스의 배가 이렇게 지나가는 것처럼 그렇게 חלף 흘러간다. 결론은 이제 빨리 간다 이 말이죠. 이게 결론입니다. 결론. 그래서 인생이 참 허무하다. 막 순간적이다. 막 팍 채가는 것처럼 배가 확 지나가는 것처럼. 그 다음에 뭐 달려가는 우리가 뛰는 것보다 더 빨리 달려가고 그래서 너무 빨라서 이 행복을 טובה 볼 수가 없다. 그래서 오늘은 행복을 볼 수 있는 비결에 대해서 제가 오늘 이 말씀 가지고 한번 설교를 해보려는데 또 업로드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이 내용은 대단하다.
답변하기 적당한 말을.
네, 핸드폰이 막 저하고 대화를 하는데 결론입니다. 결론은 이게 여러분들이 19절부터 26절까지 볼 때 이 욥이 한탄하는 내용이다.
결국 욥은 다른 세상을 보았다. 자기 나름대로 온전하게 바르게 살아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당했고 또 그 고난을 통해서 새로운 세계, 참 무지한 자의 그런 마사트, 그런 절망도 보고 또 그러면서 다시 한번 정말 비리도 있고 세상에 그런 것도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모든 순간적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시는, 그래서 그 모든 부조리와 이런 심판자들의 얼굴을 가려버리는, 죽여버리는 그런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삶 속에서도 진정한 무엇을 찾고 행복을 찾아야 된다. 그래서 그 다음날 쭉 가면요, 중보자 하나님에 대한 이런 그 찾는 것이 나와요. 결국은 우리가 인생 속에서 어떤 나의 온전함과 거룩함에서 너무 기뻐하지 말고 하나님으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관점으로 바뀌는, 그것이 바로 욥이 고난을 통해서 성화되는 나의 의와 나의 잘함에서 하나님으로 넘어가는, 예, 그런 것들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욥은 상당히 신학적으로 어렵습니다. 인생적으로도 깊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글만 보지 말고 글을 넘어서 그 의미까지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한번 설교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